안녕하세요. 오늘은 쿠버네티스에 어, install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는데요. 자, 여기 브라우저에서 minikube install이라고 치면은 어, 제일 처음에 이렇게 나오고요. 쭉 밑에 내려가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minikube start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누르시면은 밑에 보시면은 이제 환경 설정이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어, 두 개의 씨피유가 필요하고 최소한 이 기가의 메모리는 필요하고 그리고 이십 기가의 free disk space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컨테이너가 있어야 돼요. 컨테이너 어, 매니저가 필요한데 저희는 이제 Docker를 사용할 거고요. Docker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이제 Docker 어, Desktop을 install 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Docker 들어가셔서 accept cookie 누르시고 install 하신 다음에 그 파일을 네, 이거 다운로드 하고 있죠. 저는 install 된 상태여서 이거 install 하신 다음에 그리고 Docker Desktop을 시작을 하세요. 시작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저는 minikube가 돌고 있는데 이제 이걸 어떻게 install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자, Docker Desktop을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시작을 안 하시면은 중간에 에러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는 다시 브라우저로 돌아가서 보시면은 어떤 식으로 install할지 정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operating system에 윈도우즈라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stable release에서 어, exe 다운로드라고 있잖아요. 이거 누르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PowerShell이라고 있어요. 요새 어, 최신 윈도우즈를 어, install 하신 분들은 PowerShell이 다 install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PowerShell은 여기서 시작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PowerShell이라고 치면 돼요. PowerShell이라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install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PowerShell을 이제 시작을 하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 그대로 카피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V를 누르시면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명령어가 C 드라이브 안에 minikube라는 디렉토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고 이제 엔터를 치시면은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 여기 보시면은 invoke web request라고 해서 GitHub에 있는 어, 쿠버네티스의 어, Kubernetes binary 파일을 여기 어, C 드라이브 minikube 디렉토리 안에 카피를 할 겁니다. 자, 이게 끝나기를 기다릴게요. 자, 기다리신 다음에 저희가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끝나면요. 여기 디렉토리에 들어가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어, 내 피씨 들어가셔서 여기서 minikube 디렉토리가 있잖아요. 이 디렉토리 안에 이렇게 파일이 복사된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다음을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게 install이 됐다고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어, 다음 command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PowerShell을 administrator, 어, 관리자로 어, install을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꺼보겠습니다. 자, 닫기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다시 PowerShell을 하는데 이제 run as administrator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서 찾으셔가지고 또 클릭하신 다음에 PowerShell 있잖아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관리자 권한으로 어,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예라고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요거 카피를 해서요. 그 다음에 복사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러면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이 이제 minikube start를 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쭉 내리시면은 이제 minikube start라고 돼 있죠. Docker Desktop이 켜져 있는 상태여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minikube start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프로필이 기반으로 해서 어, Docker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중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라고 나오고 모든 게 완성이, 아, install이 끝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Docker Desktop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minikube가 돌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설치가 다 된 거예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kubectl get all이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minikube를 시작하기 전에 Docker를 시작을 안 하셨으면은 profile이 hypervisor로 돼 있을 거예요. Hyper-V로 돼 있을 건데 그걸 없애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은 어, minikube delete dash dash all dash dash purge를 한번 하신 다음에 다시 minikube start를 하시면은 새로운 profile을 기반으로 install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누르신 다음에 그 보시면 Docker 컴, 아, Docker Desktop 다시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minikube start 하시면은 어, minikube를 이제 Docker 드라이버 기반으로 install을 하실 거예요. 자, 그렇게 하시면은 아무 문제 없이 그 Kubernetes 실습하실 준비가 되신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